안녕하세요. 45세 동네 축구하는 BUSOL99입니다. 오늘은 전북현대 타노스 코치의 인종차별에 관련된 이슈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사건 발생은 2025년 11월 8일에 있었던 경기입니다. K리그 리그 경기였고 전북현대와 대전 하나시티즌과의 경기였고, 이 상황은 어떻게 보면은 리그 경기고 전북현대가 우승이 확정된 그런 후의 경기입니다. 그래서 크게 뭐 중요한 그런 경기도 아니죠. 그러다 보니 그런데 이제 평소에 이제 심판에 대한 감정이 조금 쌓여 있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보면은 이제 후반 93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추가 시간이 있는 7분 정도 있는 시간에 전북이 2대1로 이기고 있는 상황이었고, 거기에서 이제 페널티킥 박스 안에서 이승우와 대전 수비수와의 볼 경합 상황에서 이승우가 발을 들어가지고 공을 띄웁니다. 어떻게 보면 다른 쪽으로 패스하기 위해 가지고, 또는 크게 큰 의도는 있고 본인이 갖고 있는 공은 아니었지만, 그러면서 이제 그게 대전 선수의 팔에 맞게 되는데, 이게 이제 최초에는 자연스러운 상황에서 이제 볼이 맞았기 때문에 키퍼 심판이 핸드볼 파울을 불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코치가 흥분해가지고 엄청난 항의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거를 이제 심판이 캐치를 하고 경고를 한번 주게 되죠. 그러고 나서 이제 VAR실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다시 체크하게 됩니다. 핸드볼 여부를. 그렇게 해가지고 비디오 판독을 진행을 해서 페널티킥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주장했던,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항의하고 했던 그런 게 적용이 돼서 다시 바로 잡아졌잖아요. 그리고 이제 2대1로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3대1로 가는 거고. 하지만 여기에서 또 흥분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또 항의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통역이 옆에 있었고, 통역한테 가까이 가가지고 막 뭐라고 말하면서 했던 행동 중에 하나가 이제 손 검지를 해가지고 똑바로 봐라, 이렇게 똑바로 봐라, 눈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눈을 이렇게 좀 찢는 이런 행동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요때도 심판이 막 항의하는 거를 쳐다봤는데 그 순간 손이 눈으로 가서 잠깐 있다가 바로 심판도 흥분해가지고 지금 눈 이렇게 했다, 인종차별이다 라고 이제 통역한테 이야기하는 것 같았어요. 분명히 그때 눈으로 손을 가져갔을 때 심판은 인지를 한 거죠. 눈을 찢는 행동이 보였던 거죠. 그래서 이 논란이 되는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항의를 하죠. 보면은 바로 눈을 갖다 댄 순간에 이제 어필 이야기를 합니다. 심판이. 그러면은 이게 심판의 시야에서는 어떻게 보였을지 한번 보시면, 심판의 시야입니다. 엄청 짧죠? 그냥 눈에 갖다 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카메라로 봤을 때는 그냥 눈에 이렇게 바라고, 하지만 이게 슬로우 모션으로 보면은 조금 다릅니다. 슬로우 모션입니다. 보면은 순간적으로 갖다 댈 때 눈이 이렇게 딱 찢어지는 듯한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저도 이제 카메라로 촬영을 하고 사진을 찍고 이렇게 하지만 사람 눈보다 카메라는 확실히 부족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그 심판의 시야에 들어왔을 그 타노스 코치의 행동, 이게 눈에 순간적으로 확 띄었을 것 같습니다. 심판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본인한테 어필을 하는 그 행동 자체가 눈에 바로 띄었을 거예요. 바로 뛰니까 이제 바로 이렇게 통역한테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이제 이게 구단, 현대 구단 측, 그 다음에 모든 어떤 축구 유튜버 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이제 이승우, 그 다음에 이제 포획 감독까지도 아, 이거는 그냥 항의 차원에서 똑바로 봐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데, 이제 감독이 아닌 그 당사자죠. 내가 인종차별을 당했다고 이야기하는 심판 입장에서는 피해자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 입장에서는 조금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 한번 제가 이야기를 해보면, 제가 여행을 좀 많이 다녔습니다. 제가 2008년도 한 54개국 정도 여행을 했었을 때, 그때 이제 보면은 중국이라는 나라가 워낙 많이 인구도 자체도 많고 동양인 자체는 중국 사람으로 인지를 많이 합니다. 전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그러다 보니까 Chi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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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뭐 チノ, 그 다음에 你好,你好吗 어떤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자기들이 접했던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중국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지나가면 하는 말입니다. 근데 이제 일부 여행 유튜버들 또는 유명한 유튜버들이 보면은 지금 제가 본 유튜버들 뭐 여기 보면 안젤리나가 여자 여행 유튜버, 그 다음에 희철리즘, 그 다음에 빠니보틀, 이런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여행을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요즘에 이제 어떻게 보면 받아들이는 거죠. 你好你好 하는 것도 인종차별이라고 생각을 하고 엄청나게 항의를 하고 그 외국인한테 뭐라 하고 기분 나빠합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인종차별이 아니거든요. 근데 진짜 진정한 인종차별은 칭챙총, 그 다음에 칭챙총이 어떻게 보면 중국말을 어떻게 보면 시켜가지고 그 발음을 자기들이 듣는 대로 칭챙총 빵빵 뭐 이렇게 막 이렇게 한다든지, 또는 가장 이제 그거 한 게 이렇게 눈에다가 눈을 찢는 행위, 이게 이제 가장 인종차별적인 행동입니다. 다만 이런 의도가 하려고 하는 의도는 없었지만 이 행동 자체, 이 행동을 당한 심판의 입장에서는 인종차별이라고 느낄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까 장면 한번 다시 보시면 어떻게 생각되십니까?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 행동이 프리미어 리그의 그냥 영국 코치, 영국 심판이랄지 다른 나라 심판이었다면 이렇게 하다가 눈이 찢는 행위가 있더라 하더라도 오해가 되지 않겠죠. 한국이라는 특수한 곳이고 그 K리그라는 어떤 그런 데의 심판, 즉 심판은 뭐냐면 그 경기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은 리스펙하고 가장 권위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아야 될 사람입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저도 중학교 경기도 보고 K2 리그도 보고 그 이하의 경기도 보고 하지만 심판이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그래도 그 경기에 임하는 선수나 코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심판을 리스펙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경기 이렇게까지 흥분을 할 필요가 있나? 그리고 굳이 또 그 판정해서 페널티킥이 인정이 된 상황인데 굳이 심판한테 가가지고 똑바로 봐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오해될 만한 어떤 그런 행동, 그런 거는 좀 왜 했는지. 지금 같은 경우도 보면은 그 후에 어떻게 보면 이제 또 이승우 선수가 SNS로 또 이야기를 했죠. 이승우 선수 같은 경우도 제가 게임을 할 때 보면은 불필요한 심판에 대한 터치가 많고 말이 많고, 그 다음에 뭐 어떤 파울이나 이런 거 당했을 때 파울 안 당했는데도 막 얼굴을 잡고 쓰러진다든지 그런 것들을 하는 행동들이 있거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기본적으로 선수도 그렇고 심판도 그렇고 서로서로 어떻게 보면 리스펙하면서 경기를 해야 되는데, 물론 사람이다 보니까 완벽하게 할 수는 없죠. 근데 그런 것들은 지금 VAR라는 제도가 있고, 뭐 물론 그것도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옛날에 비해서는 훨씬 더 번복될 수도 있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지금 생기고 있잖아요. 근데 이번 사건은 저는 조금 아쉽습니다. 이게 만약에 한국이 아니었다면, 물론 이렇게 하는 행동이 그냥 눈을 가리키는 그냥 단순한 해프닝, 단순한 뭐 항의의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었지만, 이게 한국이라는 곳이고 동양이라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데에서 눈을 가리칠 때도 뭐 한 손으로 하든지 두 손을 하더라도 밑으로 좀 하든지 했어야 되는데, 굳이 이게서 이렇게 되는 것을 직접적으로 그 심판을 보면서 했을 때 그걸 당한 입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일까? 인종차별로 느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여행을 하면서도 니하오 니하오 이런 건 저는 인종차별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이렇게 여행을 많이 다닌 사람들도. 그래서 이거는 했다 안 했다 문제보다 그 당사자, 그 심판이 느끼는 감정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물론 안타깝죠. 그 전후 사정을 판단해서 봤을 때 이거는 굳이 인종차별을 할 그거는 아니지만, 근데 이제 장면을 보시면 욕을 할 수도 있고 뭐 어떤 말을 할 수도 있는데, 이 심판은 그 순간 나를 인종차별하네, K리그를 무시하네, 한국 사람이니까 이렇게 순간적으로 받아들였던 거죠. 그리고 그런 행동, 의심받을 만한 그런 행동 안 하는 게 맞죠. 왜? 여기는 동양이니까, 한국인이니까. 저도 여행하는데 누가 내랑 부딪혔는데, 예를 들어서 길 가다 부딪혔는데 저한테 똑바로 봐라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순간적으로 인종차별이라고 저는 받아들일 것 같습니다. 이거는 분명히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너무 이제 심판의 어떤 요즘에 이슈랄지 이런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또 하나의 어떤 그런 트리거 같이 되면서 엄청나게 비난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이거는 약간 심판 쪽에 조금 생각이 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본인이 당사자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심판인데 심판했을 때 내가 잘못 봤어. 다시 VAR을 해서 다시 바로 잡았어. 그리고 굳이 이 경기가 뭐 중요한 경기는 아닌데 굳이 저렇게까지 흥분하면서 내한테 욕을 하고 막 해서 순간적으로 오는데 눈을 가리치면서 이게 눈 찢겨진다? 사람이잖아요, 심판도. 그래서 이 심판이 또 SNS에다가 글을 남겼죠. 잘못 본 게 아니라 잘못한 겁니다. 그 순간에 그한테 이 심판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렇다고, 눈 가리쳤다고 지금.
분명히 인종차별이라고 이야기를 했겠죠. 그럼 그때는 아, 미안하다, 단호하게 미안하다, 아, 그런 의도는 전혀 없었다, 다만 좀 잘 봐라는 그런 의미다 라고 하면 되는데, 그런 내용이 없이 그냥 바로 그래 놓고 나는 인종차별하는 게 눈 똑바로 봐라고 했다라고 하지. 예를 들어서 제가 해외에 나갔는데 흑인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예를 들어서 손동작 뭐 이런 거를 뭐 이렇게 뭐 장난으로라도 이렇게 했다가 총 맞아 죽습니다. 이게 행동이 손 모양이나 이런 걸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뭐 오해할 짓을 안 하는 게 좀 낫지 않았나. 왜 이렇게 그 별로 중요한 경기도 아닌데 흥분을 해서 이렇게 되면서 안타깝습니다. 이게 또 이제 이렇게 하면서 이제 포엣 감독도 어떻게 보면은 향후 거취에 대해서 또는 이제 어떤 그 자기 사람이 이렇게 내치지는 거에 대해 가지고 좀 안 좋은 감정을 갖고 한국 축구에 대해서 안 좋은 생각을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게 이제 외국인 감독이 한국이나 이런 데 왔을 때 발생될 수 있는 문화적인 어떤 그런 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것들은 한국이라는 나라를 자체를 좀 이해를 하고 그런 어떤 손동작, 동양인을 비하할 소지가 있는 그런 행동들은 되도록이면 좀 주의하는 게 좋지 않나. 지금 이런 것 같은 경우도 나는 절대 아니다, 한국 축구협회가 그 상벌 이유가 잘못됐고 이렇게 접근하는 것보다는 그런 오해가 생겼다면 미안하다, 나도 지금 화면을 봤는데 내가 나도 모르게 눈 찢는 그런 걸 했는데 이건 그런 의도는 없었다, 그러면서 그런 오해가 있었다면 거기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받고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뭐 한국이 그 사람을 무시하고 권위적이고 뭐 이런 게 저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래도 심판은 그 경기를 어떻게 보면 판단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가장 어떻게 보면 리스펙하고 따라야 될 그런 위치에 있는 거는 맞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또 축구가 했을 때 돌아가고 그렇게 돼야 경기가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물론 부족하지만 완벽한 심판은 인간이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서 제 생각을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